하나, 둘, 셋.
둘, 셋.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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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쇼는 토크쇼 ABCQ special guest.
토크쇼 MC 석
윤혜란입니다.
야, 이제 드디어 우리가 이름이 생겼어요.
네.
이 원래는 우리가 이름이 뭘 지을까 하다가 토크쇼라는 게 확정된 날 이제 우리 윤혜란 배우님을 모셨습니다.
아니, 놀랍게도 저희가 1, 2, 3, 4화를 하는 동안 화마다 이름이 달랐거든요.
오. 진짜요?
예.
오.
화마다 이름이 달랐는데 드디어 이름이 정해졌습니다. 예, 오늘부터 정확하게 이번 화부터 정확하게 제가 토크쇼로
생겼구나.
맞아요, 토크쇼.
예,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Special guest 한 명 더 있잖아요.
Special guest? 아, 오늘 special guest 저희 두 번째 게스트입니다. 자, 보쉐.
<laughs>
네,
보세.
보시에.
보쉐. 많은 사랑과 관심 저희에게 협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부탁드립니다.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우리가 유료 광고가 아니라 진짜 우리가 이제 선물을 받은 거야. 보세 사장님이 이제 우리 송 PD님을 통해서 우리 이거 응원한다고 해서.
네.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아, 그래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원래 주량이 어느 정도인가요?
일단 한 병 반이라고 하면 두 병이라고 말하시겠죠?
아니요, 전 세 병이라고 생각할 건데요.
아니, 아무 상관없어.
아, 그래요?
예.
저 한 병이요.
한 병, 두 병 정도로 알고 있겠습니다.
네.
아, 이게 어쨌든 술이 그렇게 약한 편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아, 그러니까.
한 병이라고 얘기하는 거면 사실 약한 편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저요?
그래.
네.
예.
근데 오늘 혜란이가 진짜 오늘 너무 고생했어. 오늘 촬영을 아침 7시부터 와가지고.
아, 배우분들이
원래
너무 다 같이 너무 많이 고생을 하셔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어때, 현장은 좀 재밌었나요?
일단 이 코믹 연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대사도 처지는 대사가 아니라 아, 감사합니다.
아, 아무, 아니, 아니, 아니. 저희가 그냥 앞뒤 없이 딸고 뭐 얘기하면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 편하게.
네. 아,
예.
아무튼 반갑습니다.
짠,
아,
아, 이제 혜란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고생했어요. 그래서 한번 얘기해 보시죠. 우리 촬영장이 우리 이제 이 규브리스튜디오 이 드라마 촬영장이 좋은 이유?
그럼 제가 약간 드라마 촬영이나 이런 걸 할 때는 좀 정적으로 촬영을 빨리빨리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서 약간 어려움이 좀 있었는데 좀 이번 여기서는 이제 이걸 촬영하면서는 되게 분위기가 일단 너무 달라요. 일단 감독님이자 배우님이자 약간 대표님이 되게 편하게 편하게 다들 이게 뭐 배우 뭐 이럴 거 스태프분들 뭐 할 거 없이 다 너무 편하게 편하게 해주시니까 저희도 그냥 막 그냥 와가지고 놀다 가는 느낌이고 되게 그런 즐거운 분위기로 약간 했던 것 같아요, 촬영을.
그래서 작품이 잘 안 나와도 <laughs> 노는 거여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되게 정말 저희가 즐겁게 촬영을 <laughs> 해서 그런 것들을 보여줬으면 좋았어요.
<laughs> 아니, 제가 봤을 때, 예, 아니, 현장이 재밌었으면 분명 보는 사람도 재밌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리고 이야기할 때 더 말에 집중이 되는 게 이 손이 한 단어에 한 번씩 움직이니까 제가 손 따라갔다가 얼굴 따라갔다가 손 따라갔다가 얼굴 따라갔다가
<laughs> 맞아요.
손 따라 얼굴 따라?
예, 계속 왔다 갔다 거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혜란이랑 이제 지금 여기 자리 없는 이제 아윤이한테 내가 고마운 말을, 아윤아 고맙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 이제 혜란이가 더 유명해지기도 바라고 홍보가 되길 바래서 여기를 모시게 된 거죠.
저
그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일단 뭐 다 질러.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이죠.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다는, 이런 편한 분위기에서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또 이렇게 저희가 잘 될 수 있게 또 각자의 이렇게 이런 것들을 끌어내 주시고 이런 자리까지 만들어 주시니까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유. 아, 고마워.
너무 감사한 자리인 것 같아요.
마음이 너무 따뜻해. 우리는 너 때문에 잘 되려고 널 데리고 온 건데.
진짜. 아유,
서로 윈윈인 거죠.
윈윈이지.
예.
그쵸.
오! 영어 좋네, 윈윈.
예. 아니, 제가 해외에도 몇 번 다녀와서.
윈윈.
아, 제가 태국 갔다 왔어.
<laughs> 아, 진짜요?
네, 태국은 영어를 잘 안 쓰더라고요. 근데 예, 예, 한번 주시죠.
아, 주세요, 주세요. 아, 오, 가오 피님.
아, 오, 회. 감사합니다.
회 좋아해?
저 너무 좋아하죠. 저는 해산물 다 좋아해요.
아, 그래요?
자?
우와, 우와.
야.
아까 그토록 해산물 외치셨던.
<laughs> 야,
<laughs>
어허.
해삼이 나오죠. 야, 뭐야?
우와.
오, 뭐야?
와, 전복.
와.
아니, 아까.
계속 와요.
아니, 근데 이거는 사진 한번 찍으셔야 되지 않아요?
아니, 아까.
네. 우와, 감사합니다.
못 먹네, 일단.
야, 씨.
이거는 기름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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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죄송해요.
와, 이거 회 소주네요. 와.
아니, 아니요. 이럴 수 있지. 아.
사실 저희 촬영이 진짜 좋은 게 올 때마다 메뉴가 너무 다양하고.
너무 다양하고, 네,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표님이 이게 이름을 거론하면 삐 처리가 되겠지만 저희 이제 큰아빠
예. 네, 그죠.
큰아빠.
유현석 <laughs> 대표님이 와 대빵이죠.
사실 제일 대빵이라고 하는 편입니다. 예, 제일 대빵이에요.
저희야 뭐
대빵.
예.
아무튼 이거 찍고 근데 진짜 이렇게 하기 쉽지 않아.
진짜, 네.
이거 다 탑이야.
그러니까요. <gasps> 진짜 너무 회
그러니까요.
저
비싼데.
제가 봤을 때 1년에 민족비로만도 억 나간다고.
<laughs> 민족비?
예, 예. 그만큼 이제 주변에 막 다 챙겨주시고 이런 걸 하시니까.
우리가 혜란이
그러니까 함부로 배고프다 못해요.
와, 이거 진짜 한번 찍어도 돼요?
찍어야 돼, 찍어야 돼.
함부로 배고프다 못해. 이렇게 와버리니까.
와, 진짜.
연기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연기.
연기의 매력이 뭔 것 같아요? 지금 해봤을 때 연기의 매력.
햇바닥이었을 때?
예, 해봤을 때.
<laughs> 연기의 매력이요? 일단 즐겁잖아요. 이게 안 해보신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하면은 일단 이 연기에 약간 부담? 저는 이런 거를 좀 많이 안 갖는 편이어서 그냥 보면 그냥 재밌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그게 그냥 저한테는 매력인 것 같아요.
왜, 뭐 어렵고 이런 거는 아직 뭐 그렇게 크게는 없었던 것 같아요.
딱히 이게 어렵다 생각하기보다는 이걸 그냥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뭐 조금 다른 걸
그냥 정답은 없어. 연기는 정답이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저는 네 딱히
오늘 뭐 연기할 때 대본 들고 했는데 뭐.
좋죠. 아, 대본 들고 갈 수도 있죠.
좋지, 좋지.
급하게 들어왔는데.
당연하지 뭐. 씨, 뭐야, 뭐야, 뭐.
예.
내가 오케이 했다는데.
아, 근데 들고 했는데 놓고 연기 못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들고 연기 잘하는 게 낫지 않아요?
네.
<laughs> 야, 야, 기까이.
아, 진짜 이틀만 주시면 저는 무조건 완벽하게 다
아, 그럼. 이틀을 안 줘서 2시간 줘서.
제가 봤을 때 좋은 감독도 만나야 돼요.
하루 그냥 저
저렇게
제가 공식 질문 왔다.
맞다. 네.
<laughs>
나에게 쓰는 편지.
나에게 쓰는 편지.
자, 이게 언제 누구에게 쓰고 싶은지 그냥 편하게 카메라 보면서.
언제 누구에게?
네.
일단 저에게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제가 지금 23살이니까 20대잖아요. 한 7년 뒤 30살의 나에게
오, 오, 좋다, 좋다, 좋다.
뭐가 돼 있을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간단 명료하게.
예.
지금 천천히 탄탄하게 걸어온 대로 엄청 많은 게 바뀌어 있진 않겠지만 30이 되는 나에게는 더 멋있고 편안하게 30을 맞이할 수 있길 바래. <laughs>
아, 근데 뭔가 울컥했다.
그래요. 예. 아니 사실 그게 아니라 이게 바로 얘기를 한 거다 보니까 <laughs> 얘기가 아예 안 얘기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저도 뭐라고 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사실 뭐라고 하지 갑자기 나 미래 나한테 아 열심히 했으니까 잘하고 있겠지?
아니, 잘해라.
잘해라. 너 뭐 결혼도 했겠지? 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어. 뭐 아무튼 뭐 어려울 것 같아요.
죽었을까? 안 죽었지? 괜찮아. 잘 살았어. 뭐 이런 거의 이런 수준이네.
그지? 아, 자신감이 죽었냐 안 죽었냐 뭐 얘기하면서 할 수 있지.
근데 아, 그렇지. 근데 이제 그 나는 여기 말에 좀 감동이 받은 게 지금 너가 탄탄대로를 하고 있을 거고 편안함에 이르렀느냐 이런 얘기를 한 거지.
그죠?
맞아요.
자, 혜란이한테 오늘 많이 배웠고
저도 많이 배워서 가는 것 같습니다.
석이도 많이 배워야 되고.
만약에 혹시라도 오늘 에피소드가 좀 얘기가 잘 안 찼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저희가 섭외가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전 언제든지.
네.
그때는 이제 여기 주량이 좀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좀, 네, 좀 강도를 높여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혹시 대꼬리로, 소스 대꼬리로 담금주로.
예.
네.
오늘도 이렇게 시간이 너무 빨리 갔습니다. 톡규쇼 오늘도 이렇게 다행히 잘 마쳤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파이팅 하시죠.
예, 우리 앞으로 우리 혜란 배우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예, 우리 MC 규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공식 구호죠.
예.
자, 잘 될 거야. 오늘도 짠!
오늘도 짠!
아우, 자, 사진 찍어야지.
고생하셨습니다.
자, 카메라 보고. 이게 멈춰 있어요. 3초 동안 멈춰야 된대. 둘, 셋.
하나, 둘, 셋.